안녕하세요, 소프예요. 자, 오늘 냉장고 털어서 나온 재료가 겨자, 에? 핫 머스타드 준비되어 있고, 메뉴, 닭가슴살, 불닭볶음면 또 여기 준비가 되어 있고, 양상추, 깻잎 상추랑 딸기, 왕딸기 두 개 꺼내놨어요. 물을 끓여서 면을 일단 삶고, 닭가슴살을 빠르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동원 순닭가슴살 띠링띠링. 우리는 함께 할 수 있습니다. 동원. 개성왕만두 있지, 닭가슴살 있지, 또 동원 뭐 있어? 동원 꽁치 있지, 고등어 있지, 어? 면만 쓸 거예요. 자, 그럼 소스 다 갖다 버리고요. 워메! 와우! 이따만큼 겨자를 살짝 넣어주고요. 설탕을 한 반 수저 정도 넣어줍니다. 간장, 화이트 와인 한 3숟갈 들어갔어요. 식초! 식초를 3분의 2 숟가락. 설탕 조금 더 넣고 소금 간을 할게요. 간장으로 약간 부족한 그런 맛이 있어. 후추, 올리브 오일 한 수저 정도. 와우! 자, 물이 끓으면 면을 일단은 바로 넣어서 양상추, 상추도 색깔을 위해서 깻잎은 너무 향이 강할 수 있으니까 2장 정도만 말아서 물에 이렇게 담가 주시고요. 이쯤에서 체에다가 바로 가운데다 면을 그냥 딱 얹어주세요. 그냥 가운데 쿨하게 그냥 던져, 냅다 그냥 던져, 나 그냥 놔버려, 그냥 여기다 이렇게 놔버려 그냥. 그리고 야채를 이렇게 해서 요 닭가슴살을 일단 이쪽에 빼갖고 한 숟갈 정도만 넣어갖고 살포시 밑간을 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한쪽에 이쁘게 올려주세요. 너무 이게 라면을 다 가려버리면 라면인지 뭔지 못 알아볼 수가 있으니까 좀 남더라도 이거 이따가 이렇게 먹으면 되니까. 요거 마지막 딸기. 꼬다리만 따고 썰어서 딱 끝! 마지막 우리들의 의미 없는 데코레이션. 퍼슬리. 끝. 냉라면 여기에 소스. 와우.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냉라면. 요 드레싱 소스를 요래 뿌려주시고요. 면을 샐러드와 함께 이렇게 섞어서 일단은 상큼하게 딸기 하나, 딸기. 면만 일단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요거는 양상추와 닭가슴살도 같이. 겨자 마트에 팔죠. 이 뭔가 배부르게 먹어도 부대끼지 않을 그런 느낌이야. 딸기도.
요런 비주얼. 좋아, 좋아. 무왕 뛸기.